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윤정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커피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커피를 즐겨 마시는 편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커피 소비량이 되게 많은 나라거든요. 전 세계 11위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연간 소비하는 양만 해도 6만 5천 톤 가량이 된다고 하니까 어마어마한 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1인당 1년에 대략 한 377잔 정도를 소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커피 하루에 몇 잔씩이나 드시고 계시나요? 저도 대략 한 서너 잔 이상은 꼭 마시는 것 같은데요. 마실 때마다 카페인에 대해서 걱정을 하면서 마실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자주 마시는 커피가 건강에도 이로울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세계 최초로 글리코 뉴트리션을 접목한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커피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리코 카페라는 제품인데요. 이 커피는 드시면 드실수록 건강해질 수 있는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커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아라비카 유기농 커피를 사용을 했는데요. 멕시코산인데 살충제라든지 이런 그 농약으로부터 되게 안전한 그런 유기농 제품이고요. 특히 클로로겐산이라는 폴리페놀 성분이죠. 항산화 성분이 아주 풍부한 그런 성분을 갖고 있는데 우리가 커피를 이렇게 로스팅을 하잖아요. 로스팅하기 전에 그린콩, 이렇게 초록색 콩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아주 강력한 항산화력을 갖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이 커피를 마시면 머리가 좀 개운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글리코 뉴트리션 중에서 메나폴이라는 성분 그리고 미역 추출물을 같이 포함을 하고 있어서요. 면역력에도 되게 탁월하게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식물 유래 당류들은 우리 인체에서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을 역할들을 수행을 하기 때문에 이 커피를 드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과라나라고 해서 여러분들 브라질 사람들 되게 활력 있죠. 그 사람들이 즐겨 먹는 과라나라는 과일 그 추출물이 들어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코코넛 오일을 사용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한 식물성 그리고 풍부한 풍미를 같이 즐기실 수 있는 그러면서 또 다이어트에까지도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는 그런 멋진 커피가 바로 이 글리코 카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글리코 카페는요, 이렇게 일회용 이렇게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스틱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포켓에다 가지고 다니시면서 피곤하실 때 한 잔 타드시면 활력도 되찾으시고 그리고 건강해지시면서 하루가 즐거운 하루를 마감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에게 세계 최초로 그 글리코 뉴트리션을 접목한 그리고 세계 최초로 가장 건강한 커피 글리코 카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